사실 출산율이 계속 하락을 한다는 거는 인구의 자연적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그 인구가 자연적으로 감소하게 되면은 지역 차원에서는 생산 가능한 인구가 줄어들면서 경제적으로도 활력이 저하가 되고, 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지역의 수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요 부분에서도 문제가 좀 생깁니다. 그리고 지역 재정 차원에서도 인구가 고령화되면서 이제 지방 재정이 계속 나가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공공시설물 유지라든지 그리고 지방세를 걷는 부분에서도 문제가 있어서 재정 부분 차원에서도 좀 이제 악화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정주 여건 부분에서도 기존에 이제 주민등록 인구나 이제 인구가 감소하게 되면은 이제 유휴 공간이 많이 발생을 하고 노후 시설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이번에 체류인구라는 개념으로 연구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체류인구는 저는 일 박 이상 등록된 거주지 이외 다른 거주지에서 머무는 경우를 체류인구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잠을 잔다는 행위 자체가 그 지역에 대한 뭐 대화라든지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공간에 대한 수요가 바뀌기 때문에 일 박 이상이란 기준을 좀 적용을 하였습니다. 지금 사회 구성원의 이동성이 증가하고 정주 패턴이 바뀌면서 주민등록 인구로 대변되는 그런 정주 인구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지자체라든지 여러 연구기관이라든지 다른 나라의 경우에서도 대안적인 개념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완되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체류인구라는 부분을 요 부분에 이제 접목을 한다면 기존의 정주인구가 감소하면서 발생하는 문제에 어느 정도 보완을 좀 하면서 지역이 쇠퇴하는 속도를 좀 늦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으로 기대를 하고 좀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인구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이 올해 제정이 되었는데, 여기서 생활인구를 법적으로 좀 개념을 가져와서 정의를 내렸습니다. 요 생활인구가 세 가지 유형의 인구가 들어가게 되는데, 첫 번째는 주민등록 인구가 들어가고, 두 번째는 체류하는 사람이란 표현이 들어가는데, 요 체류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체류인구랑 용어는 좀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등록 외국인, 거소신고 재외동포자들이 해당이 되는데요. 생활인구가 법적으로 정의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부분으로 용어들이 좀 통일이 되고 기준도 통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좀 유사한 사례로 관계인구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요 관계인구는 지역과 관계를 맺고 있으면은 이제 관계인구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생활인구랑은 조금 다른데, 법적으로 정의됐던 생활인구라든지 아니면 제가 연구를 했던 체류인구라는 부분은 그 지역에 실제로 머물고 체류한다라는 그런 행동적인 요소가 강하다면은, 요 일본의 관계인구는 지역과 맺는 관계의 깊이에 따라서 유형을 구분을 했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에 이제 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더라도 그런 데이터 기반의 측정보다는 설문조사로 음, 당신은 지역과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서 좀 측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일본의 관계인구가 사실 우리나라 생활인구 제도가 생기는데 많은 그런 배경이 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생활인구는 일본의 관계인구를 그대로 가져오지 않고 좀 다른 방식으로 지역에 체류하면서 어떻게 지역의 인구 저하로 이제 악영향을 미치는 부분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뒀다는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지자체 차원에서 체류인구를 유치하기 위해서 뭐 살아보기라든지 한 달 살기 이런 프로그램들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좀 인상 깊게 봤던 곳은 양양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양은 이제 서피비치, 서핑 컨셉으로 이제 너무나도 좀 잘 알려진 지역 중에 하나가 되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기존의 양양 자체에서도 기존의 관광 자원, 즉 해변을 활용한 자원에 대해서 많은 좀 한계를 느끼고 있었고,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좀 창의적인 그런 기획을 하시는 분이 들어와서 양양의 서피 비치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이렇게 중점적으로 인상적으로 봤던 부분은 지자체 차원에서는 행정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최대한 지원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양양군청 차원에서 군, 군부대 협의를 이끌어서 그런 군사 해변을 좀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했고, 공유 수면을 허가를 해서 그 안에 한시적으로 가설 건축 행위를 허가할 수 있도록 해서 지금의 서피비치가 탄생을 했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이렇게 민간에게 뭐, 뭐 재정적은 아니더라도 행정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은 특혜 시비 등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이 특혜 시비에 대해서도 이제 지역 주민들이 좀 판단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들도 좀 이렇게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지역 자원들을 민간이 활용을 해서 체류 인구를 유치하는 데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서도 많이 인상적이었고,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관광 숙박객들이랑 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일반 관광객들은 마을과 떨어진 곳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펜션이라든지 콘도라든지 이런 그 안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관광 소비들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무리 소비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쓴 금액들이 다 본사로 귀속이 되기 때문에 사실 지역 안에서 체감되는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체류인구라고 했었을 때는 마을 안에서 숙박을 하고 이 빈 공간들을 좀 메꿔줄 수 있는 역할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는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빈 유휴 공간에 머물고 그 본사로 환원이 되는 그런 관광 소비가 아니라 진짜 생활과 관련된 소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즉 생활 소비로 좀 연계가 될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관광 개발과는 좀 다른 공간이라든지 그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르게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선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은 지역에서 체류인구를 유치를 할 때 본인들 지역에서 필요한 부분과 서로 매칭을 해서 체류인구와 지역이 상생의 관점으로 좀 나아갔으면 하는 좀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체류인구 오세요가 아니라 우리 지역에 필요한 체류인구는 이런 유형의 이런 부분이고 체류인구에게도 이런 식으로 서로 필요한 부분이 매칭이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지 지역사회에서도 체류인구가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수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우리의 그런 많은 부분들은 인구가 성장하는 것을 기준으로 여러 계획이 수립이 되고 기준들이 설정이 되었다면은 지금은 인구가 감소하는 것을 놓고 여러 규제라든지 그런 제도들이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연구를 해서 규제를 재조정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